몇 달째 반백수로 집순이 생활을 이어가며 카페와 디저트를 사랑하는 저, 이제는 홈카페로 그 즐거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커피는 쉽게 홈카페로 즐길 수 있지만 디저트는 정말 쉽지 않죠. 그래서 찾은 것이 바로 디저트 배송입니다. 콩콩 디저트 연구소에서 구매한 에그타르트 포장도 꼼꼼하고 소량 배송도 가능해 홈카페에 딱입니다. 박스 포장으로 여섯 개 입의 대왕 에그타르트가 도착했어요. 하나당 구십 그램 묵직해서 식사 대용으로도 충분합니다. 각각 비닐 포장이 되어 있어 냉장고에 보관하며 하나씩 꺼내 먹기 좋습니다. 같이 온 팜플렛을 보니 에그타르트 외에도 다양한 마카롱과 머랭쿠키 등 디저트 배송이 가능하더라고요. 디저트는 맛이 가장 중요하죠. 에그타르트의 계란 부분이 정말 예쁘게 구워져 있어 만족스럽습니다. 페스츄리 부분도 바삭하고 두껍지 않게 잘 만들어져 있어 한입 베어 물면 안쪽 가득 에그타르트가 꽉 차 있습니다. 디저트 배송이라 걱정했지만 바삭하고 부드러워서 걱정할 필요가 없었어요. 포만감도 아주 좋습니다. 콩콩 디저트 연구소 에그타르트 배송, 홈카페를 즐기려는 분들, 선물용, 손님용 디저트로도 너무 좋습니다.